비하인드 한 번
이거는 엠스플?
네. 상암 갔나?
상암. 여기 어디예요?
<laughs> 목동. 자가지고 오면서 오면서 자가지고 지금.
아,
근데 너무 너무 추리닝 같이 온 거 아니에요?
에?
그래도 방송 나가는데.
그 나름 랄프로렌으로 예의 차린 거 아니야?
그렇죠. 이거 심지어 콜라보예요. 카시나랑.
아.
이거는 좀 fresh하게 나와야 돼요. Fresh하게. 뉴 미디 뉴 미디어국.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피디 선배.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나도 저런
라, 라디오가 아니구나. 원래 라디오처럼 했던 것 같은데.
되게 많이 바뀌었네요.
음.
아, 원래 테이블 놓고 앉아서 하는데.
네.
우리 둘이 여기서 자자.
잠방 할까요? 저희 잠방.
에이, 나 이거 있는데. 잠방.
의자도 편한 걸로 바꿨어요.
이거 저 있는데.
안 돼.
쓰면 안 돼. 랄프로렌으로 예의 차렸다고. 단정한 어. 단정한 티셔츠로.
심지어 콜라보입니다 이거.
네.
그때 봤을 때 그거였거든요. 네. 테이블 있고 살짝 그 보이는 라디오 형태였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저도 도착해서 알았어요.
조금 편하게 가도 되겠다. 왜냐면 그러니까 한 사람들 그때 더 왔는데 의자가 세 개가 있길래 형 여기 맞아요? <laughs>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우리 회사에 마산이 나온 때문에.
아, 아까 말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정우 형 패싱이 너무 많았어요.
우리 학교 모르더라고.
만학교라.
우리 학교 올해 개교 구십 주년 넘었는데.
저희 학교 백 년 넘었습니다. 아니 학교 백 년부터 시작이어가지고요. 아직 개교 아직 개교 안 하신 겁니다.
개교를?
네. 학교는 이제.
아, 우리 아들 양구로 나왔는데.
이십일 사단이요?
이십일 사단.
백두산 저랑 똑같네요.
아이고야.
양구에서 군생활 잘하는 거.
그 제가 지금 좀 위장이 괜찮아가지고요.
음.
저한테 그 이름 알려주시면 제가 그 행복한님한테 전해놓을게요.
어.
찐 마산 사투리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태생 부산이에요.
어? 진짜요?
네. 전 그래서 부산 사람이라고 다니거든요.
오.
마산 사람.
어.
고등학교가.
거기는 이제 어, 환, 환승지.
언제까지 부산에 살았어요? 그럼?
저요? 다섯 살. 그리고 이제 중 중학교 삼 년.
아.
아니면 총 팔 년이면은 이제 뭐 말 다
팔 년.
잠방은 좀 그렇고 사투리 방송을 한다.
아하.
저는 서울말 할 줄 몰라가지고.
그 중계 인터뷰 이럴 때는 서울말 잘하던데.
그러니까 생각이 많아가지고요.
아.
<laughs> 좀 잠잠하게 이제 말하면 이제 좀
단 한 번도 서울말 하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월요일.
그러면 이제 욕먹죠.
사투리 쓰는 사람이 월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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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요일은 서울말이죠.
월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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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이게요.
네.
서울 친구들만 하면 잘 먹힌다니까요. 사투리 한번 써봐야 하잖아요. 뭐 할 것도 없어요. 블루베리 스무디 해주면 이제 아 이제 박장대소.
그거랑 저 어, 어.
일단 일단 앉아서 이제 대기하겠습니다.
야, 소파 근데 너무 좋아.
이대로 앉아요?
빈백이에요.
메이크업 안 하는데?
메이크업 메이크업 머리 때문에.
어떻게 하는
바이탈 사인을.
아, 애리조나, 애리조나
애리조나, 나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써도 돼요? 방송인데?
아, 바이탈 사인.
이따가 왜, 왜 바이탈 사인이라 그래 진짜.
아, 근데 그래도 방송인데.
아니 그러니까 전 상관없는데.
아, 제가 바이탈 사인이라고.
이거
저 채널 주인들한테 물어보셔요.
아니죠, 이거 아니죠. 바로 바로 나오죠.
목만 안 하면 다
이미 지금 바지도 추리닝인데.
어.
아, 그럼 뭐냐?
써도 되는데?
써도 돼요.
위즈티비에 쓰지 말아요.
아. 뭐 애리조나 이적설 이런 거 나올까?
규탄한다, 규탄한다.
어.
어, 막
잖아요, 약간. 음.
그거 패션이라면서
핸드폰이 아직까지 안 나왔다는 건 충격이네.
뭘요?
신발끈 패션이라면서.
아, 이걸 방송하는데 신발끈을 풀고 할 수는 없잖아요, 진짜.
그 모자는 되는 거예요?
이거는 뭔, 뭔 의미?
아, 진짜. 기본은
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한일전에서 홈런 두 개 친 한국 선수는 역대 세 번째입니다.
좀 뛰는 뭐 크진 않지만 그런 느낌이고.
앉았다 바로 떠요.
그냥 좀 저 뭐라더라? 그 내적 친밀감? 아, 그런 느낌.
유튜브 펴가지고 댓글 달아요.
아, 그럴까요?
본인 본인.
아, 아니요. <laughs> 아니, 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위즈티비 좀 당한 게 많아가지고. 이거 디엠 보내면 자꾸 유튜브에 다 올라오니까. 그래서 중요한 거 하나 했는데 또 바로 올라오시더라고요.
자, 이제 타이틀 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구에 산다 백팔십이 회 투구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깐깐한 눈을 갖춘 타자가 필요하다. 해결할 수 있는 파워를 갖춘 타자.
안현민 같은 타자다. 야, 도쿄돔을 접수한 케릴라 kt 위즈의 안현민 선수가 스튜디오 나와주셨습니다. 어서오세요. 하이파이브. 네, 네.
고생했습니다.
폰터뷰에 왔었잖아요.
네.
안현민 선수가. 그리고 그때만 하더라도 사실 초반이었고, 예, 이렇게 한 시즌을 보내본 소감은 좀 어떤지 궁금합니다.
그렇죠. 그냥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제가 시즌을 하면서 뭐 다 좋을 순 없겠지만 좀 안 좋은 것도 겪으면서 그래도 어떻게 보면 희비를 같이 겪으면서 조금 재미가 좀 더 좋아지지 않았나.
아이유는 내꺼님이 아주 예리한 질문을 주셨습니다. 감자튀김도 대기업하다.
그쵸. 저, 저도 그 얘기를 하, 얘기를 하면서 생각을 했어요.
아, 약간 꼬였어.
했는데 이제 조금 다른 게 엠에스지는 완제품이고 대기업에서 포장을 해서 찍어내는 거고, 근데 이제 감자튀김은 어쨌든 기름에 다시 한번 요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음.
아, 뭐 아닌가? 튀, 튀긴 거를 저는 잘 안 먹으려고 해요.
아.
네, 그러니까 감자를 안 먹는 게 아니라.
아, 오케이.
여기.
탕수, 탕수육도 잘 안 드시는.
탕수육이요? 아, 중국집 가면 탕수육은 먹어야 돼요.
앞뒤가 다 다르네.
제가 딱 설명을 드릴게요. 자, 햄버거는 단백질, 탄수화물, 식이섬유가 있어요.
아, 밸런스가 딱 잡혀 어, 딱 잡혀 있는.
근데 감자 햄버거를 먹으면 다 채는데 감자튀김을 같이 먹으면은 어쨌든 지방이 들어가요.
그렇지.
음.
그렇죠.
짜장면은 단백질이 없어요.
음.
탄수화물 뿐이죠.
음.
그러면은 내가 단백질 먹으려면은 지방을 먹어서라도 탕수육을 먹어야겠죠.
음. 음.
어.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설득 설득되고 계신가요, 여러분?
어.
나쁜 거를 안 먹는 것보다 우선순위가 단백질을 먹는 거예요.
음.
아, 오케이.
그런데 이제 단백질을 먹, 먹었을 때는 이제 나쁜 걸 안 먹자는 거고.
음.
살짝.
근데 사실 그 올 시즌 내내 야구에 산다에서는 주구장창 찬양, 안현민 찬양 그 주구장창에서 새로운 얘기가 또 없을 줄 알았는데 또 있더라고.
음. 음.
그래서 여러 번 했던 얘기입니다만 프로야구 역사상 스물두 살 타자가 이렇게 잘 치는 경우가 거의 없다. 뭐 설명이 필요 없는 얘기인데 같은 타자 아홉 명으로 타선을 구성하면 한 경기에 몇 점 내나를 보여주는 건데 안현민 아홉 명으로 타선을 구성하면 한 경기에 십 점 구 점을 낸다. 이제 파워가 탈 케이비오급이라는 것도 이제 말하면 뭐 입이 아픈 얘기인데 뭐 타구 속도 비거리로 이제 검증이 끝났죠. 이번에 도쿄돔에서도 초대 홈런을 쳐서 화제가 됐는데 사실 한국에서는 그보다 빠르고 먼 홈런도 많이 쳤습니다. 특히 이제 오월 사일 키움전 이 장외 역전 홈런, 그건 추정 비거리가 백사십사 점 칠 미터로 나왔는데 피트로는 사백칠십사 피트고, 올해 메이저리그에서 사백칠십사 피트 이상 홈 비거리를 한 번이라도 기록해본 타자가 몇 명 있나를 봤는데 딱 네 명이더라고요. 여기 오타니랑 저지가 없어요.
음.
잘못 시킨 거 아닐까요? 그럴 수가 없는데.
그럴 수 있던데?
칭찬 과목 중에 본인이 끼어든 최초의 선수. 중단하고 본인이 끼어든 최초.
그럴 리가 없다.
그럴 리가 없다.
그럴 리가 없다.
그럴 리가 없다. 역시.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나.
얼굴이 초록 돼가지고. 혹시 좋아하는 포즈는 평소에 그렇게 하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laughs> 썸네일 여기.
아, 여기야? <laughs> 이거.
위즈티비 나가려고. 하나, 둘, 셋. 자, 형님 좀만 웃어주실 수, 이빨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우리 과에서 한 거랑 너무 말 다르게 하는 거 아니에요?
왜요?
그 신발끈부터 일단 그거 저희한테는 패션이라면서요.
패션이죠.
그거 일본 선수 파울도 무슨 말 했는지 기억 안 난다 그랬거든요, 저희한테.
아, 진짜. 원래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이미지 관리?
삶이란 게 이런 거죠.
이게 너 감자튀김 안 먹는다.
저 읽으면 됩니다.
아이.
어, 근데 그게 참 쉽지 않은 건데.
<laughs> 진짜.
근데 뭐 야구에 대한 얘기를 어쨌든 다 야구 선수들이니까 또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면서도 알게 되는 것들도 있고 하니까.
근데 서로 서로 얘기할 때는 하다가 카메라 딱 붙으면 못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거든, 진짜.
어쨌든 뭐 보통 다 하지 않을까요?
보통 다 못하니까 현민 선수한테 다들 신기해하는 거지, 사람들이 다.
성윤이 형 한번 초대하시면 좋을 거예요. 그런 얘기하시면.
음, 음,
성윤이 형이 진짜 저보다 두세 배 더 많이 알고 있고, 특히 막 미국 드라이브라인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진짜 많아서.
음. 요즘에는 어떤 운동 위주로 주로 해요?
이제 다시 또 웨이트랑 뭐 가동성이나 뭐 필라테스 이제 이런 것도 또 해야 돼서.
아, 필라테스도 하고.
네. 몇 명 봤어요 오늘? 몇 명 봤어요?
오늘 천 명 넘었어 아까. 너 시작할 때 이백 명 본다고 서운해하더니 천 명 넘어가지고.
천삼백, 사백, 칠백?
천삼백, 사백.
섭섭하네 지금.
지금 좀 기대만큼 안 나와서
뭘요?
삼천 명 정도 기대, 기대했는데
시청수가.
한 만 명 봐야 되는데.
지금. 현역 선수들 중에서는 이정후 선수 때 나왔을 때 한 사천.
저는 또 밥을 먹으러. 아 근데 참.
고생했어요. 진짜, 진짜, 오, 진짜 멋있었어요. 저 그렇게 말 잘하는 안현민 선수 처음 봤어요. 진, 진지하게 말하는 안현민 선수.
아, 좋네요.
인정하죠?
아, 인정.
인정.
아니, 근데 위티비에서 내가 그럴 일 없으니까.
응.
시상식 때 봐요.
가요. 고생하셨습니다.